안녕하세요. 부안 노인회에서 나왔습니다. 여기 서신 경로당 이장님이 어느 분이세요? 안녕하세요, 이장님.
예, 아이고 반갑습니다.
네.
더우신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여기 서신 경로당 아주 잘 돼가고 있다고 소문이 자자해서 저희가 찾아왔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여기 이장님, 여기 서신 마을에 자랑을 좀 한번 해주시겠어요?
예, 글쎄요. 자랑이라고 하니까 제가 좀 저기 합니다만은 저희 마을은 예, 지금 생긴 지가 한 삼십 년 정도 되고요. 서일 사구에서 분동이 됐습니다. 예, 그때 인구보다는 좀 적지만은 지금 현재도 예, 백구십 세대에 사백오십여 분 지금 살고 계십니다.
아, 맞네요.
예, 예, 예. 큰 동네죠. 이 서쪽에서는 서신마을하면 서쪽에 새로운 마을이다, 그런 뜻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예, 인구가 지금 계속 여기는 불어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예, 예, 예. 살기가 좋고 또 첫째 경치가 좋, 좋습니다. 저희 마을은 저희 마을 저, 저 가운데 정도 중앙에 가서 보면은 부안 시내가 다 보여요. 성황산도 보이고 저쪽 변산도 보이고, 예, 아주 경치가 아주 수려합니다. 저희 마을이.
네, 그리고 이 마을에 큰 자랑거리 있잖아요. 그 한번 말씀해 주세요.
글쎄 자랑거리가 많은데 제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문의를 하니까 저희 마을의 국가대표, 어, 서승재라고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아주 훌륭한 그, 어, 예, 배드민턴, 배드민턴 그 선수가 지금 살고 계시고 그 아버님, 어머님도 이거 다 살고 계십니다. 현재. 예, 예.
네.
그리고 자랑할 것은 우리, 예, 주민 여러분들이 다 그 마음씨가 좋아서 화합도 잘 되고 또 특히 장수 마을이에요. 저희 마을이 지금 현재 제일 나이가 많으신 분이 구십오 세입니다. 그리고 우리 경로동 회, 경로당 회장님이라든지 뭐 분회장 이런 분들이 전부 구십 세가 넘으시고요. 전부 지금 우리 경로당 회원님들이 팔십 세가 다 넘고요. 제 이장이 제일 나이가 어립니다. 막둥이입니다, 제가. 근데 제가 지금 이 마을에 이장한 지가 한 이십 년 됐어요. 예, 훌륭하신 분도 많지만은 어떻게 이상스럽게 이게 오래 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잘 하지도 못하는데, 예, 부끄럽습니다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노인회 회장님은 어느 분이세요?
아, 우리 노인 회장님은 바로 옆에 앉아 계시는 문경옥님이십니다. 예. 제가 일어날까요? 네.
회장님, 회장님은 이 경로당 자랑을 한번 해주시겠어요?
예. 예, 우리 겨- 서신 경로당은 예, 이 남자분들, 여자분들, 예, 다 그 마음씨가 좋고 앞서 이장님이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예, 전부 다 호의 좋게 서로 이렇게 돕고 이렇게 어려운 일 있으면 서로 돕고 이렇게 하면서 예, 지내고 있습니다. 아, 그런데 앞서 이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서신 경로당 회원들은 우리가 그 이 장수하는 분들이 많이요. 예, 앞서 얘기했지만 구십오 세, 내가 구십사 이상 먹고 저 앉은 분이 나하고 동갑이네요. 맞은편 앉은 분이. 그리고 지금 그 양반들 안 오셨어. 남자분들 나이 많이 자식이 안, 안 오셨어. 그런데 날마다 그냥 오셔요. 근데 오늘은 어찌 안 오셨구만요. 그리고 이 에, 여자분들은 또 밥을 날마다 그 밥을 해서 서로 호의 좋게 앉아서 도래도래 앉아서 이 밥을 먹으면서 정다웠게 이렇게 지내고 있고, 남자들 역시 예, 마찬가지로 예, 밥을 또 해서 이렇게 먹고 있어요. 예, 그것이 예, 우리 동네에는 예, 단합, 첫째, 예, 단합하고 또 예, 이웃 어려운 일 있으면 돕고 이렇게 해서 우리 경로당 회원들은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예, 예, 예.
네, 감사합니다. 그럼 부녀 회장님은 어느 분이세요? 회장님, 회장님은 이 경로당에서 식구들이 많아서 식사하시려면 좀 힘드시겠는데요, 관리가.
네, 네.
그래서 어떻게 잘 하고 계시는데 말씀 한 말씀 하시겠어요?
어, 식구가 많은 것보다도 제가 뭐 하는 것도 없이 이렇게 해, 해서 드리면은 참 맛있게 잡수고 또 잘한다고 하니까 여기 바쁠 사람이 그래도, 그래도 팔십 세 넘은 사람이 좀 젊어요. 그래서 같이 밥을 저분하고 같이 둘이 하고 했어요.
그럼 여기는 남자분하고 여자분하고 식사를 같이 하시나요? 따로 하시나요?
남자분은 그래 안 했는데 저번에 전, 지난달에부터 좀 따로 이렇게 같이 하게 되었어요. 시, 수가 많으니까 수, 이렇게 같이 여자들이랑 남자들이랑 하려면 너무나 벅차서
아, 그러시는구나. 그리고 이 경로당에서는 싸움도 잘 하시나요?
안 싸워요. <laughs> 안 싸워요. 네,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어머님, 어머님은 여기서 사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한 육십 년 돼.
아, 육십 년? 결혼해서 처음부터 사셨어요?
아니, 딴 데 살다 왔어.
어디서 살다 오셨어?
서울서.
그러면 어머니 연세가 몇 세예요?
구십일.
구십일, 육십 년을 여기 사셨는데 구십일네. 어, 그러셨구나. 어머님 아들, 딸 몇 두셨어요?
딸 사남매. 아들 하나.
딸 넷, 아들 하나. 아, 그러시구나. 옛날에는 아들이 많아야 좋다고 했는데.
나는 비행기 타려고 딸 만났어.
아이고, 잘하셨어요. 그러면 우리 아드님한테 한 말씀 할까요? 딸들한테 할까요?
요섭아, 어찌든지 건강하고 첫째는 몸 첫째 건강해. 열심히 하고 자조심하고 우리들은 아무 일 없이 잘하고 있다. 걱정 말아라. <laughs> 요섭아, 사랑한다. 명수가 나를 이렇게 살리러 와가지고 요새 날 내가 이렇게 피고 산다. 명수가 날마다 전화해라고 고마워. 너 하나 때문에 성재가 하나 다 우애하고 잘하고 있으니까 엄마도 이대로 있으니까 잘하고 살아라. 사랑한다. 우리 딸들 다 사랑한다.
어머님, 어머님은 아들, 딸 몇 두셨어요?
어, 아들 둘, 딸 셋.
아들 둘, 딸 셋. 적당히 참 잘나셨네, 옛날 때고는. 어머님은 아드님한테 할까요? 따님한테 할까요? 영상 편지 한번 해보실까?
아, 영아, 잘 있냐? 나는 여기서 수박도 먹고 <laughs> 재미있게 놀고 있다. 이성재야, 자, 자, 잘 있냐? 할머니도 잘 있다. 사랑한다. <laughs>
어머님, 어머님은 여기에서 제일 젊으신 것 같은데 제일 미인이시고.
그래요?
네.
미인은 아니고 여기서 산 지는 시방 삼십 한 오, 육 년 됐네요. 네, 그렇게 되었어요.
자녀들은 몇 분 두셨어요?
사남매.
사남매.
어, 아들도 딸도.
아들 둘, 딸 둘. 네, 잘하셨군요. 저기 뭐야. 그러면 아드님한테 영상 편지 할까요? 따님한테 할까요? 전체 다 할까요?
우리 아들한테 해야지. 예.
네, 하세요.
병기야, 엄마는 언제나 잘 있으니까 너희들 건강하고 하여튼 엄마는 너가 건강에만 다 바라고 산다. 애들도 다 잘 있지? 그래, 나 너희들 사랑하고 산 게 걱정 말고 잘하고 살아. 사랑한다.
어머님, 어머님은 아들, 딸 몇 두셨어요?
아들만 셋 뒀어요.
어, 옛날에는 아들만 셋 둬가지고 호강하셨겠어요.
예, 좋았는데 요새 날은 안 좋아. <laughs>
그러면 아드님한테, 아드님들 어디 살아요? 그럼 세 분 다?
전주서 살고 서울서, 서울서 살고 그래요.
음, 가까이에 사는 아드님한테 영상 편지 하실까? 뭔데? 어, 전주.
어디 어, 우리 큰아들한테 해야지.
어, 그러세요.
예.
큰아들, 작은아들 다 하셔도 돼요.
예, 현준, 현준아, 나 시방 <laughs> 잘하고 있다. 네 덕분에 언제나 무엇을 무엇이든지 잘 되고 있다. 어, 고마웠다. 어, 또 언제 한번 와. 보고 싶은 게 나는 언제나 뭐 며칠 안 보면 보고 싶다. 예, 한번 와. 우리 창준이도 너도 왜 같이 자주 안 오냐? 한 번씩 자주 와라. 멋이랑 많이 사갖고 와. 이? <laughs> 음, 그냥 언제나 너만 내가 사랑하고 있어. 저 전주에서 있는 놈 네가 제일로 잘이여. 이게 언제나 잘하고 있어. 이? 건강하게 잘하고 있어라. 이? 이, 언제나 사랑한다. 이? 사랑해요. 언제나 사랑한다. <laughs>
우리 어머님, 어머님은 아들, 딸 몇 두셨어요?
사남매요.
사남매.
예. 아들 셋이다, 딸 하나.
아들 셋, 딸 하나, 양념딸이시네.
네, 끝에 하나 있어요.
어. 그러면 영상편지 어느 분한테 할까요?
큰아들한테 이제. 용재야, 잘 있니? <laughs> 여기 나도 잘 있어. 아버지랑 다 잘 있은 게 아무 걱정 말고 건강관리 잘하고 잘 있어. 사랑한다.
따님 한 분인데 따님한테 한 말씀 하시지.
상은아, 잘 있어? 어, 여기 엄마도 잘 있는데 너도 항상 건강하고 몸이 처친 게 건강관리 잘하고 잘 있어. 어, 주연이하고 주호고 너희 집 간다고더라. 그런 게 수요일 날 간다고 온 게 기다리고 잘 있어. 건강해요. 사랑한다.
아버님, 아버님은 아들, 딸 몇 두셨어요?
예. 아들만 셋입니다.
아들만 셋. 네, 행복하시겠어요.
그렇죠. 아들들아, 큰아들 주재홍, 둘째 재철, 막내 성필아, 다른 것 없다. 건강이 최고니까 너희들 일에 충실히 하고 또 베푸는 삶을 해야 된다. 남한테 봉사하는 정신으로 살고 가정을 잘 꾸려주기 바란다. 아버지가 동네 유튜브 방송에 나와가지고 너희들한테 안부를 전하니까 아무쪼록 건강히 바란다. 사랑한다.
아버님, 아드님, 아버님은 아들, 딸 몇 두셨어요?
예. 딸 빠지고 아들 둘, 삼남매.
삼남매.
예.
네. 그러면 큰딸한테 영상 편지 할까요? 아드님한테 할까요?
아들이나 딸이나 아들이나 똑같이 해야죠.
네, 그렇게 하세요.
다 우리 미영이, 종탁이, 또 규 언제든지 예, 항상 조심하고 예, 남한테 베풀면서 어? 봉사 정신으로 이렇게 건강하고 사업도 열심히 잘하고 이렇게 살기 바란다. 그리고 예, 앞으로 어, 자녀들한테 교육 잘 시켜서 훌륭한 내 손자 손녀 만들어주기 바란다. 미영이, 종탁이, 규 사랑한다. 아, 고맙다.
아버님, 아버님은 어머님이 자랑을 다 하셨는데 또
네. 우리 큰아들 이용재, 에, 항시 건강하고 음, 열심히 살자. 이용식, 아래 둘째 아들 열심히 살고, 셋째 아들 이용석, 어, 그도 건강하고 우리 딸 이상은이랑 건강하게 살자. 행복하게, 행복하게 바란다. 아, 아빠는 항시 건강하고 있다. 우리 자부들 항시 건강하고 열심히 살자. 항시 건강들 해라. 이렇게 열심히 있다.
아버님, 아버님은 아들, 딸 몇 두셨어요?
예. 아, 저는 딸만 넷입니다.
아, 네, 그러셨군요. 요새 비행기 타시겠어요? 딸만 많으면 비행기 탄다고 하는데.
비행기 두 번 탔어요.
아, 잘하셨네.
<laughs> 예, 예.
우리 따님들한테 한 말씀 하실까요?
예, 우리 큰 딸은 지금, 예, 지금 베트남에 살아요. 그 큰 딸은요. 근데 참 타지에서 좀 욕보고 살아요. 근데 아빠가 너들 덕분에 사니까 거기에서 건강히 살아라. 우리 한미, 미정이, 혜원이, 한나 좋은 이제 좋은 데 시집 가서 좀 잘 살고 있으니까 항상 감사한다. 그리고 우리 사위들 진짜 감사하고 이상입니다.
아버님은 아들, 딸 몇 두셨어요?
아들 둘에다가 딸 하나 셋입니다.
아들 둘, 딸 하나. 다 어디 사세요?
예, 여기 안 살고 서울가 있고 다 그래요.
먼 데에 사시는 거예요?
네.
어, 그러면 아드님한테 영상 편지 하실까요?
네. 승훈아, 주영아, <clears throat> 어찌게 오늘은 잘 있냐 어찌냐. 너희들 항상 봐도 날마다 보고 싶은 것이 아버지의 마음이다. 그러니 어찌든지 건강하고 건강보다 더 좋은 것이 없다. 그러니 어찌든지 몸 건강하고 날마다 그저 할 일 해가면서 엄마 아빠 여기 있다는 것을 더 항상 염두에 두고 그렇게 잘하기 바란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지영아, 너 날마다 내가 전화는 하지만은 밤낮 봐도 보고 싶은 것이 부모 마음이고, 오늘 전화를 해서 하고도 내일 또 보면 넌 내일 또 보고 싶다, 나 솔직히 말해서. 그런데 어찌든지 부모가 그 여기 계신 게로 부모가 우리 부모가 다 살아계신다는 것을 명심하고 어찌든지 너도 할 일 해가면서 착실히 훌륭한 사람 되기 바란다. 주영아, 잘 있거라. 전이야, 오늘 잘 있냐 어찌냐. <clears throat> 근데 전이야, 어쨌든지 너 요새 일주면 몸이 상당히 괴로운지 알고 있다 내가. 그런데 어쨌든지 그저 그런 것을 잘 이겨내고 완전 나이가 있은 게 사람마다 다 그 날마다 좋기만 하는 사람이 없어. 그러니 애들이 아마 거시기 싫가시더라도 그런 것을 잘 염두에 두고 다니면서 어쨌든 잘 지내기 바란다. 사랑한다, 전이야.
안녕하세요, 아버님.
예.
아버님은 아들, 딸 몇 두셨어요?
삼남 일녀 사남입니다.
삼남 일녀.
사남.
아, 여기도 따님 한 분 계시네.
예, 기술이 좋지요.
어, 그니까요. <laughs>
큰아들 박형석, 둘째 박재석, 셋째 박영석, 딸님 박향자. 너희들 건강히 잘 있지? 아빠는 너희들 덕분에 잘 있다. 아무런 걱정 말고 너희들 가정 잘 이뤄주기를 바란다. 행복하다. 손자 손녀들 다 건강한 모습으로 재밌게 잘 살기를 바란다. 할아버지가 부탁한다. 언제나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자. 사랑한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장님 열 시.
오시장에 열 시 반에.
네.
그러니까요. 회장님. 예.
네.
수박 자르고 수박 안 드셔?
저희 수박도 맛있게 잘 먹고 잘 촬영하고 갑니다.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거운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